공유성장형 대학체제 여섯 가지 유형. 이천십구 년 한국교육개발원 기본연구 대학의 공유성장을 위한 대학체제 개편 방안 연구의 일부 내용을 발췌해 재구성하였습니다. 현안분석. 고등교육의 대내외 환경과 현 정부의 고등교육 정책 기조의 변화에 따라 대학 간 공유와 협력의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학의 협력 및 공유, 공유 성장의 개념과 절차, 방안에 대해서는 아직 이론적, 정책적으로 정립되지 못한 상황입니다. 최근 상생의 가치에 대한 인식에 터해 정부 정책 및 대학 교육 현장에서 대학 간 공유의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연구는 대학의 시급한 당면 과제이자 존립의 돌파구로서 공유성장형 대학체제 여섯 가지를 제안했습니다. 공유성장의 의미. 공유는 소유보다 공동활용, 공동이용의 가치를 추구하는 것으로 대학의 공유성장을 위한 핵심 전략입니다. 공유성장의 의미는 대학 간 유무형의 자원 공유 및 연계, 협력을 통해 대학 공동체가 지속 가능한 상생과 발전을 이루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공유성장형 대학체제 여섯 가지 유형. 공유성장형 대학체제 유형은 공유의 수준과 전략적 주안점의 조합을 통해 여섯 개로 구성 가능합니다. 일. 공유 수준은 공유 범위와 공동관리 조직에 따라 연계형, 연합형, 결합형으로 구분합니다. 이. 공유의 전략적 주안점은 지역형과 기능형으로 구분합니다. 지역형은 지역 내 대학들 간의 공유 형태로 공유의 지리적 근접성과 지역 특성 및 발전의 중요성에 초점을 맞춘 유형입니다. 기능형은 지리적 근접성의 제약을 초월하여 대학의 사명 또는 역할, 기능 등을 고려한 대학들 간의 공유 형태로 전국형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공유성장형 대학체제의 전략적 추진 방안. 국가 수준의 정책적 차원에서 전략적 추진이 필요한 공유성장형 대학체제 유형으로는 지역연합형, 지역결합형, 기능연합형, 기능결합형이 타당합니다. 점진적 단계적 추진의 경우 공유 수준 측면에서는 연합형에서 결합형으로, 공유의 전략적 주안점 측면에서는 초기 단계의 경우 지리적 근접성을 십 분 활용한 지역형의 시험 시행이 효과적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한국교육개발원 홈페이지에 있는 기본연구 보고서 대학의 공유성장을 위한 대학체제 개편 방안 연구와 KEDI Brief 제십칠 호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